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흑암의 역사를 차단하고 성령이 역사하실 조건을 만드는 주간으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단이 심어놓은 우리의 삼, 육, 십일이 뽑혀지고 그리스도 절대 언약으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연결하는 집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이 장 십 절 말씀 한 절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자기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아멘.
이스라엘을 살린 렘넌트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이번 주 강단은 흑암의 역사를 차단하고 성령이 역사하실 조건을 만들어내는 칠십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는데요. 흑암의, 흑암이 역사하는 조건은 가장 쉽게 불신앙입니다. 흑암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에 가장 쉬운 불신앙. 이 불신앙은 어, 사단이 심어놓은 다른 것, 틀린 것, 망한 것, 망할 것으로 우리에게 뿌려놓은 삼, 육, 십일의 습관적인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이죠. 그런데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은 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말씀 집중, 또 어, 하나님의 능력에 기도 누림, 또 어, 언약 각인, 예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절대 불가능한 나 자신을 인정하고 절대 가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이 그리스도 언약을 실제 삶에서 적용하고 또 이것을 그리스도 언약을 현장 가운데서 선포할 때 성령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결론에 그러셨어요. 어, 모든 만남과 사람과 일과 관계 속에서 시작과 과정과 결론을 그리스도 언약을, 그리스도 권세를 누리는 어, 본능적인 집중과 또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하는, 그리고 결론은 살리는 편으로 또 세계복음화하는 전도 쪽으로 유익한 쪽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릴 때 어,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추는 칠십 제자가 된다, 이렇게 언약 주셨어요. 토요 메시지에 전도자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바꾸라. 나를 바꿀 때 어, 현장을 바꿀 수 있고, 나를 재창조할 때 현장을 재창조, 재창조할 수 있고 또 세계를 재창조할 수 있다. 그 목적은 결국은 우리의 삶의 이유인 세계 복음화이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번 어, 남은 주일도 어, 이번 주가 남은 주일도 정말 성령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드는 칠십 제자로 풍성한 그런 응답을 누리셨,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을 살린 렘넌트입니다. 서론에 하늘에서 내린 달란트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기도를 지속할 때 이것이 찾아지는 날이 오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감람원에 부르시고 위에서부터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천재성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사십 일 동안 설명했습니다. 유대인들과 로마는 초대교회 제자들을 비웃고 짓밟았지만 결국 이들이 로마를 바꾸었습니다. 렘넌트는 부모와 교사의 말을 존중하되 heavenly talent를 꼭 찾고 시대에 맞는 비대면 대면화 전략을 깨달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렘넌트가 진짜 알아야 할 단어, 단어가 천재, heavenly talent라고 하셨어요. 하늘에서 내린 달란트, 즉 구원받은 누구에게나 다 있다. 이것은 이것이 찾아지는 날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세계 살릴 천재성을 심어주셨다. 그런데 어른들이 짓밟는다. 그러니 귀신 들리게 만들어서 역사 일으키는 삼 단체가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감람원에서 사십 일 동안 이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그런 말씀하시며 비대면 대면화 전략, 전략에 대해서 또 언약하셨습니다. 일 번입니다. Heavenly talent를 찾은 모르드개. 모르드개는 모르닥 숭배자라는 뜻입니다. 바벨론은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전략을 썼습니다. 이 사람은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왕궁에서 일을 하던 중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알고 왕에게 그 사실을 알려 막아냈습니다. 유다민족을 말살시키려는 하만의 음모도 막아내고 총리가 됩니다. 정확하게 heavenly talent를 찾아낸 것입니다. 이 번입니다. Heavenly talent를 찾은 에스더. 에스더는 왕후가 되기 위해 왕궁으로 들어갈 때 유다인임을 말하지 말라는 모르드개의 명령을 알아들었습니다. 유다민족이 진멸당할 위기가 왔을 때 지금 유다인임을 말하라는 모르드개의 말도 알아들었습니다. 에스더는 전혀 조급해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두 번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거기서 왕에게 하만의 음모를 알려 유다민족을 살렸습니다. Heavenly talent를 알고 있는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heavenly talent가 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것을 찾으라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시작이 바로 기도이다 이러셨어요. 어, 성삼위 하나님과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 또 삼시대, 과거, 현재, 미래, 나, 현장, 교회를 누리는 기도 누림이 결국 어, 이것인데 이것이 이십사 되어질 때 어디서든 되어질 때 참 행복을 누리게 된다 이러셨어요. 이때 이십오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영원이라는 응답이 온다. 이렇게 될 때 이삼칠에 영향을 주는 나의 산업과 학업이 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치유가 곧 서밋이다 이러셨죠. 그리고 어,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꾸고 호흡과 함께 우리가 할 것은 결국은 기도이다. 이삼칠 빛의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이러셨어요. 그러기 위한 조건이 나를 보좌화하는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상태. 이때 시공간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이 깨달아지고 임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 번입니다. 부림절의 응답. 결국 중상모략한 하만은 죽고 유다 민족을 살리는 유다인 복음화와 바벨론과 메대, 바사 복음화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문이 퍼져 세계 복음화가 일어났습니다. 사탄이 주는 달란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삼 단체가 쓰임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렘넌트는 heavenly talent의 언약을 붙잡고 학업을 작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놓쳐버린 성경의 전도 전략을 찾아서 제도로 남겨두면 시대적인 작품이 됩니다. 음, 시대에 맞는 비대면 대면화하라. 또 정확하게 heavenly talent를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근원적인 이유가 결국은 음, 위에서 내리는 재능을 찾고 누리는 것인데 보좌에서 주시는 힘과 heavenly power 또 권세로 실제 기도를 누려라. 그리고 날마다 나를 보좌화시켜라. 실제 기도는 보좌를 움직이는 것이다. 모든 흑암을 꺾으신 갈보리산 언약 붙잡고 오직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감람산 언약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어떻게 누릴 것인지 또 마가다락방 언약처럼 나는 어떻게 기도에 집중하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해라. 그리고 새로운 기도 집중 속으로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어, 나를 보좌화하고 또 기도의 실제를 누리고 또 정확하게 heavenly talent를 찾으라. 이 이유는 결국은 우리가 제자 되는 것이다. 우리가 제자가 될 때 결국 제자를 붙이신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제자의 기준은 재생산이다. 우리 자신이 남은 자이고 순례자이고 정복자임을 아는 제자가 되는 것이고 제자는 결국은 하나님이 붙이신다 이러셨습니다. 왜 제자를 붙여야 되나? 왜 제자가 세워져야 되나? 결국은 세계복음화 이 언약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번 주간도 어, 정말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축복 이것을 기도로 실제화하고 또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을 풍성히 누리고 가지는 그런 칠십 제자의 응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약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렘넌트에게 위에서 내리는 재능으로 세상 살리는 작품을 만들게 하옵소서. 전국 세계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heavenly talent의 언약을 붙잡은 에스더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 찾아 보좌를 누리는 기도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실제 기도의 축복 누림으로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